항상 유교민이 뭔가 진지하게 할 때 약간 깨진 느낌이 있어요.
아, 이게 신의 뜻일 수도.
그만, 그만 진지 빨아요.
<laughs> 아예, 아예, 절대 그런 게 아닙니다. 예, 이제 다른 분들 집중해라. 어, 집중해라. 자, 여기서
아니, 뭐, 쳐, 쳐야 되는데.
그냥 하고, 그냥 하고, 그래서 지금 계속 방송 될 거예요. 켜놨기 때문에.
노래 부르고 막 그래야 돼?
예, 그래서.
나오는 걸 확인하고.
예, 나오, 나와요. 저, 저기서 나오면 나오는 거예요.
다 나와요?
예, 저기서 나오면 나오는 거고, 그때도 나오고, 계속 나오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어, 이거 물이에요?
아, 이거 커피인가? 마실래?
좀, 이거 뭐예요, 이거?
콜라라도 사올까요? 아, 지금 나와요. 예, 걱정하지 마시고. 나오고, 예, 나오고.
없어!
제가, 예.
어, 이거 많이 안 쓴데?
<laughs> 나 지금, 지금 악서 나오고 있거든요.
어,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악서?
아,
예.
아, 그.
예.
질래.
<laughs>
저것도 써, 근데.
맥주인데, 맥주인데 좀 드세요, 지금.
저 흑맥주인 것 같은데.
예.
저것도 쓴 거.
저희가 방송할 때마다 늘 드리는 말씀이 저기 사람이 있습니다.
<laughs>
<laughs>
어, 어쨌든 뭐,
맛있는
맞다.
다, 다 알면은 그
네. 네.
최대요.
사람이랑 굳이 관계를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난 아메리카노 못 먹었는데.
너무 재미없잖아요, 다 알면.
아, 그래요?
그러니까 뭔가
오.
아니, 이제, 이제는
네네.
대화를 하고 같이 시간을 보내고 이런 거의 의미 중에 하나가
흑맥주를 먹을 수 있어. 원래 그렇게 안 먹는 있습니다.
음,
서로 알아가는 건데, 다 알면은 그렇게 할 필요가 없는 거죠.
이게 이런 딜레마가 가장 잘 알 수 있는 작품이 뭐냐면은 스타크래프트 투 공허의 유산.
<laughs> 이, 대충 이러면 뭔가 책 이름이 나와야 되는데.
공허의 유산에서 <laughs> 공허의 유산을 보시면 프로토스란 종족은 좀 신경삭으로 칼라의 뜻으로 모든 정신을 공유합니다.
<laughs> 예, 예, 예. 예. 네. <laughs>
네. 근데 칼라가 아몬 때문에 이게 조금
칼라이트, 네. 예. 여기 아니면 못 들어, 이런 얘기. 예.
맞아.
그 칼라가 오염이 돼요.
예. 예.
음,
그래, 그러니까 이게 정신의 모임이에요.
칼라가 어느 청정 지역이에요? 약간 이상의, 아, 에덴 동산 같은 건가요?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아, 그냥 막 사람이 그쪽 가는 게 아니고 우리가 생각을 하잖아요.
예. 예.
형도 생각을 하고 다 생각을 하잖아요.
예.
아바타 같은 거 아니야, 아바타.
그 생각이 모여 있는 거예요.
생각이 모여있는 곳?
그러니까
어.
거대한 커뮤니티 네트워크.
예, 뭐 근데 그 뭐 어느 공간적인 건 아니고 그냥 그런 걸 칼라라고 부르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 칼라를 따르는 프로토스를 아이어 프로토스고 그러지 않은 프로토스 사쿠라스 프로토스인데 프로토스인데 모두 힘을 델란 프로토스가 됩니다.
예. 예. 예.
어쨌든 이게 칼라로 신경삭으로 공유를 하는데 신경삭이 잘려요.
예, 어쨌든. 예, 예.
칼라가 오염이 돼 다 잘라버리는데 사람들이 그때부터 서로를 못 믿잖아요.
어. 모르죠. 예.
서로 공유하지 못하니까 그때부터 고독을 느끼는 거예요.
어.
고독을 느끼고 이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몇백 년, 몇천 년, 몇만 년을 서로 정신을 공유하면서 살아왔던 종족이 그러지 않게 되니까 이게 막 고민을 한단 말입니다.
음.
이게 문학 작품이었으면 조금 더 그 고민에 대해서 자세하게 나올 건데 문학 작품이 아니고 게임이라서 상대방을 죽이면서 <laughs> 그런 거를 그러니까
게임을
아.
예, 예, 저그를 때려 부수면서 그런
인용하셨으니까.
예.
공허함을 없애긴 하는데 그런 걸 생각해보면은 재밌는 거예요.
이제 마, 근데 만화 같은 거
저그를, 예.
어, 닉,
보면은
네.
닉네임 멋쟁이 범근씨.
안녕하세요. <laughs>
친구인가 봐요. 친구들이 이게
그,
네.
많아. 예.
왜 만화 같은 거 보면은 그런 사, 그런 능력을 가진 사람들 있잖아요.
네.
모든, 뭐 상대방의 생각을 모두 읽을 수 있는 그런 사람들.
네.
음.
근데 그 사람들이 사실 굉장히 고독하게 나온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대화를 할 필요가 없, 없거든요, 상대방이랑.
아,
이미 다 아니까, 이미 얘기를 안 해도 얘가 속으로 무슨 생각을 하고 어떤 사람인지 다 알아요.
음, 그 반대네요.
그러니까 이제 그 사람들이 보통 이제 그 만화에서 스토리상 친해지는 사람이 한 명 있어요. 주인공이랑 친해지는데, 왜 주인공이랑 친해지면 주인공의 생각을 읽을 수 없어요. 왠지 모르겠는데 그 친구의 생각만 읽을 수 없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제 막 그 친구한테 뭔가 그 고독 그런 걸 풀, 풀면서 친해지고 친해지면서 뭐 그런 식으로 스토리가 전개가 되잖아요.
아,
그러니까 뭔가 상대방에 대해서 완전히 파악할 수 있다는 건 되게 저주스러운 게 아닌가.
어, 근데 되게, 이제 우리 좀 현실로 돌아와서 사례들이 약간 극단적이네.
만화.
<laughs> 만화, 어, 어, 그러니까 현실에 있어서는 남을 뭐, 그러니까 어느 정도까지 얘기하는지 좀 얘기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뭐, 프로토스 나오고, 예. 칼라 나오고. 굳이 이걸 정도로 따질 필요가 있을까?
예.
근데 뭐 남녀, 남녀 사이에서도 너무 서로에 대해서 빠르게 이제 오픈을 하다 보면은 이게 좋은 게 아닌 것
그냥, 음,
아, 뭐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아, 경험상.
본인 경험인가 아니면 어디서 들은 얘기인가요?
아니, 제 경험도 있고.
아, 그래요?
부럽다.
아, 어, 아, 지금 무슨,
음,
아니,
사례, 사례 더 구체적으로 들어주십시오.
예, 무슨,
이게, 아니, 그러니까 굳이 연애를, 연애가 아니더라도 그냥 남녀 사이에 여러 가지 관계가 있잖아요.
예.
한 단계 빼진다.
근데, 근데 제가 유병민 씨가 한, 한 되게, 뭐, 그, 뭐냐, 어떤 영어, 뭐, 드라마에서 나온 것처럼 뭐 삼백 년 살아서 만난 여자만 뭐, 삼, 어, 그죠.
예. 도민준 같지?
삼 톤 트럭으로 열 대가 나온다 이러면 제가 알겠는데, 몇 명 안 되고 이런 얘기하면
예. 응.
그런 사람이 어딨어요.
좀 어렵지 않나요? 몇 명 안 되고 이런 얘기하는 건?
뭐, 만난 사람이 서른 명 이상이라 정규 분포를 그려야지 통계적으로 의미가 있나요?
<laughs> 하여튼, 하여튼 뭐 여기는 그렇게 생각을 한대. 그럼 여기 생각은, 여기 생각이랑 안 맞는 건데, 어떻게 생각해요?
뭐, 굳이 이거를 뭐 안 맞는다고 반박하려고 나온 건 아니기 때문에, 예.
예. 아, 아, 예, 그죠. 예, 예.
근데 너무, 너무,
너무 저번이랑 똑같지 않습니까?
근데, 근데 그 왜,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얘기는 해줘요.
아니, 저는 얘를 그냥 뭐, 우리가 모른다.
예, 좀 더 자세히. 예.
저, 사, 저 사람이 뭘 할지 모르면 당연히 믿, 그냥 객관적으로 그냥 알기 쉽게 그냥 믿기 어렵지 않을까. 그렇게.
그죠, 그죠.
그렇죠.
믿기 어려워서 고독하다. 저랑 약간 통하는 게 있네.
믿기 어려워, 알기 어려워서 고독하다.
그리고 연인들이
저랑 약간 통하는 게.
그런 거지.
권태기가 오고, 권태기 때문에, 그러니까 권태기 때문에 막 그렇게 되고 이런 게 사실 이미 다 알아서 잖아요.
아, 연인 얘기만 자꾸 빠지지 말고, 인간 대 인간. 예. <laughs> 예. 예.
너무 잘 알아서. 그러니까 뭐라 그래야 되죠? 그러니까 이게 오픈이 너무 빠르면은, 그러니까 이 사람 백 퍼센트 파악할 수 있는 게 아니더라도 신비감이 없어지기 때문에.
근데 남을 다 알 수 있다는 게, 진짜, 이게 말이 된다? 되나 생각을 해. 왜냐면, 예, 예, 예.
그렇진 않은데 이제 신비감이 있을 정도로, 신비감이 있으려면은 사실 많은 부분을 몰라야 되기 때문에 남녀 사이에서는, 남녀 사이에서는 좀 몰라야 되는 부분이 필요하죠.
완벽히 알기가 어렵지.
이 고민을 여덟 시 이십 분까지 끌 수 있을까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할 수 있어요. 왜냐면 저는 되게 질문드릴 게 되게 많아요.
음,
신비감이라는 것도, 왜냐면, 그럼 지금까지 이제, 되게 롱 롱 이제 런 하신 분도 계실 거고, 또 친구들 사이에서도, 그러니까 고독이란 게 단순히 연인 관계를 넘어서 연인 관계만 얘기하시는데, 최근에 무슨 일이 있었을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뭐, 남, 그 남자 대 남자 관계에서도 너무 잘 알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사람하고도 관계 더 유지시킬 수 있잖아요. 지루할 수도 있는데, 여기에 나 말에 따르면, 여기는 남녀 관계만 한정지어서 얘기를 하니까. 저는 그럼 길게 다른 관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남남 관계. 길게 가도 이 관계가 더 깨지지 않고 더, 더 서로 알수록 더 좋아지는 관계들이 있죠. 이 관계에 대해서. 네.
신뢰가 다 알아서 신뢰하는 건 아니죠. 그 사람은.
네, 네. 그러면, 네, 네.
이런 문- 근데 이런 문제를 굳이 뭐 도식적으로 나타낼 필요가 있을까요?
네, 네.
그냥 뭔가 모든 관계에 이렇게 적용하려는 그런 게 사실 큰, 큰 의미가 없다 생각해요.
아, 저, 음, 음.
그냥 약간 사는 게 뭐 공식은 아니니까 다 다른
근데 우리가 말을 많이 하려면은 좀 파고들어야 돼.
<laughs>
여기서 저번처럼 일차적 감정에 이유가 있나요? 이러면, 이러면 물론 저도 그때 시 하나 제가 올려드리지 않았습니까? 카톡방에서 어, 괜찮다 올려드렸는데, 저는 그래도 뭔가를 파서 찾으려고 했던 노력들이 뭔가 데카르트 좋아하신다 그러지 않았나요? 그러죠? 데카르트는 파고드는 거 엄청 좋아하지 않나요?
저 데카르트 별로 안 좋아하는데.
아, 좋아하는 게 죄송합니다. 철학을 하신다 그러니까.
데카르트는 계속, 예, 예.
예. 그 사람은 극한까지 파고들지 않았나요? 어, 나는 생각한 대로 고로 존재한다. 여기까지 파고들지 않았나요?
그 존재를 막 파고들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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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 제가 보기에 그, 우리가 당연하게 생각하는 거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파고 의문을 던지는 게 그 의미 있는 하나의 뭐 지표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조선티비에 한 번도 의문 안 가지는 분들이 있잖아요. 근데 저희들은 의문을 되게 가지잖아요.
음.
그런 것처럼. 그래서 뭐 유병민 씨 까는 건 아니지만 절대 아니지. 제가 말을 제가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는데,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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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도식화나 뭐 이런 얘기 하지 말자는데 저는 하는 표현을 좀 원합니다.
아니 이건 까라고 만든 주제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스스로
하는 표현. 좀 정확히 하는 게. 예.
근데 좀 달라서 이제 경험 좀 얘기해 보죠.
그 경험은, 경험은 뭐 제가 뭐 나이가 많지도 않고 저도.
저보다
나이 몇 살이세요?
예? 저 스물다섯.
몇 살이세요?
저 스물.
다섯 살 차이 나요.
네. 좋은데 아직도, 근데 나이 차이로 경험의 질과 양을 판단하면 안 되지 않습니까? 예, 예,
예, 맞습니다.
아직까지는
예, 예, 지금, 아, 한 대 쳤다.
네, 경험, 경험의 수, 수는 많지 않을까.
자, <laughs> 제가 두, 두 분은 직접 가서 민주주의인데 행동을 한번 했잖아요. 그래서 한 번도 해본 적 없는데, 아, 가서 뭐, 뭐, 으쌰, 뭐
아, 저는 뭐 행동까지는 아니에요. 아유,
뭔가의 중심에 서
했다.
아이, 그,
계실지
예.
물 받는 사람들이 저 싫어해요.
중심에 있으실지
예, 아, 뭐, 그렇긴 하겠죠.
그런 거.
근데 그 물 맞, 꼭 물 맞아야 진정한,
그런 건 아니죠.
근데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으니까 제가 그런 말이에요.
예. 아,
다른 방법으로 하시면 되는 거고.
예. 아, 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뭐, 나이가 양과 질을 반복하지 않는다. 특히, 요새 세상은 특히 더 그런 것 같아요. 특히 더 그런 것 같아요. 저보다 나이 어린 분들, 어마어마한 분들이 많거든요.
고독하지 않아지려고 하면 고독해지는 것 같아요.
어, 왜요? 어, 그걸 갑자기 치시네.
약, 아, 맞아요.
<laughs> 왜, 왜, 왜?
고독함 공감합니다.
고독하지 않으려면 도 고독한다.
고- 고독함을
고독해야 고독해지지 말아야지 할수록 더 고독해지죠.
약간 벗어나면 벗- 벗어날수록
왜요, 왜?
왜냐면 사람이 원래 고독하니까.
어, 아, 그래요? 왜, 왜, 원래 왜?
아니 그냥 이건 뭐라고 말하지? 그냥 그러려니 하면 안 고독해요. 그냥 그래 원래 뭐 이렇지 않나.
아, 그래요? 그러면 없어져요, 그게?
없어진 건 아니지만 그
없어지진 않죠.
예.
상태가 괴롭지 않죠.
아, 그러면 고독 때문에 괴롭지가 않다?
견딜만한 정도지.
네, 원래 그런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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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병민 씨는 마치 스님과 같은 느낌이 있네요. 예.
스님은 아니에요.
기독교 신자잖아요.
필리핀 육 개월 갔다 오셨다 그랬는데, 거기서 무슨 일이 있었을까?
<laughs>
<laughs> 예. 되게 고독, 예, 되게 저는 되게 가끔 이제 되게 외로워. 저도 이분처럼 그러려니 하고 살아서 좀 나은 거지. 근데 언젠가 한번 마주칠 때가 있지 않나요? 되게 나 혼자라는 사실이. 물론 여기는 뭐 아닐 수도 있겠지만 나 혼자라는 게 옆에 누가 있어서 누가 나를 응원해줘도 결국에는 나 혼자, 그러니까 어떤 시련에 직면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 시련은 결국에 주변 사람들이 뭐 어떻게 어떻게 물론 비정상적인 걸로 도와준 거 빼고 그러니까 그런 이제 그런 이상한 이제 예외적인 상황들을 다 빼고 내가 해결해야 될 수밖에 없는 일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상처를 받았고 내가 큰 시련이 다가왔는데 나밖에 못 풀거든요. 내 마음 누가 바꿔줘? 나밖에 못 바꾸는데. 그러니까 거기서 혹시 좀 고독감을 느끼지 않나요? 저는 이게 진짜 나밖에 결국엔 내가 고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 되게 외로워지는 거예요.
자기 마음을 자기밖에 컨트롤할 수 없다.
아, 이게 아, 그 마음 컨트롤이라기보다는 어떤 하나의 시련이 왔을 때 결국엔 이거 자기밖에 못하는 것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쉽게, 너무 쉽게 말하지만 수능 이런 거 물론 부모님들의 여러 유복한 환경과 뭐 이런 게 존재하긴 하겠지만 뭐 자기가 그걸 한다고 했을 때 결국에는 자기, 자기 혼자만 가서 시험 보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뭐 옆에 누가 다 불러주지 않잖아.
결국에는 좀 혼자
사 번이 이 번이다.
그건 고독해서 힘든 게 아니고 그냥 수능이 힘든 거잖아요.
아예 쉽게 예를 든 거죠.
수능이 힘든
쉽게, 쉽게 예를 든 거죠. 그러니까 자기밖에 해결하지 못하는 문제 앞에서는 예.
그건 그냥 그 문제가 힘든 거죠.
되게
아, 예, 예.
그런, 그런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그러니까 함께 풀 수 없는 문제 앞에서는 저는 힘들, 좀, 거기서 좀 느끼는 것 같아요. 어, 근데 유병민 씨는 되게, 되게 당당, 너무, 얘기 너무 당당하시기 때문에 제가 뭐 어떻게 아니, 수능 얘기
아, 수능 잘 쳤다 했지 않았어요?
수능 오 등이면
말고, 예시잖아.
아, 아, 예.
예.
제가 그 외로움이란 걸 느껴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제가 하숙에서 혼자 살죠.
근데, 예, 예. 예. 아, 맞다. 그 얘기 한번 하셨어요.
예, 하숙 혼자 사는데 한 번 친구를 제 집에서 재운 적이 있어요.
예. 예.
근데 원래 혼자 자면은 아 남자 남자 예, 아, 예, 예, 중요합니다.
여자야, 남자야? 예. 예, 예, 예. 중요, 중요합니다. 예. 네, 네, 중요합니다.
예, 중요합니다.
예.
중요하죠.
예.
어, 그럴 일도 있어야 되는데 어쨌든 그, 그 제가 원래 집에서 제 그냥 하숙집 말고 그냥 집에서 숨을 하잖아요.
예.
그러면 이 사이에 누나나 엄마나 아버지의 그런 숨소리가 들려요.
네.
음, 음,
그런 것도 다 들리는데 제가 아무것도 안 들릴 때가 있잖아요. 시계 소리만 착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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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게 들리는데 그거를 학교에서 그렇게 느끼다가 걔를 딱 재우는데 그냥 할 때 걔 이렇게 들리니까 뭔가 조금 집 같다는 느낌?
음, 음, 예.
아니, 욕이 아니고 살짝 조금 편안하다?
아,
아, 이, 이 친구 재워주는 느낌이 좋다.
누군가가 있어요.
이런, 예, 이런 느낌이 들었는데 그 숨소리 하나가 저는 조금 뭔가 위안이 좀 된다?
오, 어마어마하네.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위안이라는 게 아니라 너무 불쌍한가, 내가?
어, 근데 시 쓴다 그랬는데, 오, 되게 어마어마하네요.
<laughs> 그냥 그
예. 그, 나밖에 없는 숨소리 사이 공간을 누가 다른 사람이 채워주고 있는 거잖아요.
유사한. 예, 예, 누가 채워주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아, 그래서 친구 재우는가 싶었더니 딱 한 번 재워보니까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고 참 좀 개인적으로 좋았어요. 그 후로 좀 졸린 친구 있으면 제주에 가서 좀 재우는데.
어, 근데 유병민 씨도 제가 알기로 그 어린 시절에 혼자 한번 있었던 적이 있어요.
<laughs> 예.
어린 시절.
예,
어리
자취를 많이 했죠. 고등학교도 이 년 자취하고.
예, 예, 예.
아, 고등학교를 자취를 했어요?
어디서 했죠?
광주요. 전라남도.
정확한. 그러니까, 그, 그거 말고,
전라남도 광주 북, 북구. 아, 네.
북부는 조금 비 발달이 덜 된.
아, 그러니까 그 건물이 어, 어디죠?
네, 북구가 되게, 네?
건물, 건물.
건물이요? 아니, 그러니까, 아, 고시원이 아니고 이게 교회 사택인데 되게 안 좋은 집이었어요.
고- 고시원이죠. 예, 어떤 거? 예.
음,
방 안에 혼자 있었어요?
네, 일단 볼, 일단 보일러가 안, 안 들어와요.
막 십자가 걸려있고.
십자가 주님께서 계시네.
보일러 안 들어오고, 어, 아, <laughs> 나 이야기 또 처음 듣네.
보일러가 안 되고 가스가 안 들어와요. 보일러와 가스가 안 되고 따뜻한, 따뜻한 물이 안 나와요. 그리고 십이월부터 이월까지 그냥 물이 안 나와요.
아,
<laughs> 따뜻하고 자식을 떠나서 물이 안 나와요. 이제 물이 안 나오면 난감하죠. 이제 물이 안 나오면 일단,
유배야 자취야, 예.
여러분, 호남 발달이 이렇게 중요합니다.
<laughs> 예, 그렇죠.
일단 수도꼭지에서 물이 안 나오고요.
예.
더 심각한 건 변기를 못 써요.
아,
아유,
예?
변기도 물로 내려가잖아요. 변기도 못 쓰고 빨래도 못 해요.
예.
그러니까 이게 힘들, 사실 전 고독해서 힘든 게 아니고 일단 추워서 너무 <laughs>
절대적으로 힘들었네.
어우, 제가, 제가 아는 것보다 더 심한데?
너무 추웠기 때문에.
아이고,
예. 그러면 뭐 어떻게, 그러니까 고독할 새가 없이 그 고독함을 차가운 바람이 채워줬네요. 괴로워하고, 예.
그쵸. 그 되게 힘들었죠. 되게, 그러니까 그건 사실 생활이 힘든 거였고 외롭다?
예.
아이고 그런 건 있었어요. 고삼 때 이제 약간 챙김이 필요한 시기에 챙겨줄 사람이 없어서.
그죠, 그죠. 배려줄 사람도 없고.
네, 그래서 막 그런 건 있었어요. 시험 기간에 이제 어, 등교를 일찍, 등교를 일찍 하잖아요.
예.
제가 한, 근데 이제 깨워줄 사람이 없으니까 시험 공부를 막 한 두 시, 세 시까지 한다 이러면 이제 잘 때 불이랑 불을 항상 켜놓고 자요. 불을 켜놓고 음악을 틀어놓고, 왜냐면 이게 못
음.
찬송가?
깨면은 그냥 자니까 일부러 깨려고 겉잠을 자는 거예요. 그런 적도 있었고, 새벽에 일어나면 되게 추워요. 새벽에 일어나면 추우니까 난로를 틀어놓고 하거든요. 보일러가 안 들어오니까 난로를 틀어놓고 자는데, 그러니까 난로를 틀어놓고 공부를 하다가 졸려서 자- 잤거든요. 잠이 들었는데 자다가 다리가 너무 뜨거운 거예요. 다리가 너무 뜨거워서 깨보니까 다리가 난로에 가 있더라고요. 정말 정말 뜨거운 거였어요. 그래서 화상 화상 입고 깬 적도 있고.
오,
음.
그 살면서 외로웠던 적은 딱 그 한순간밖에 없다.
네. 아, 이게 외롭다기보다 그냥 힘들어 힘든 거죠.
네.
힘든
힘들 때 어떤 생각이 들어요? 힘들 때.
힘들대요. 그냥 힘들어요.
그냥 힘들어요?
네, 힘들어요.
아무 생각도 안 나고?
그냥 뭐 대학 잘 가서 가족들이랑 같이 살아야 되겠다 이런.
같이 살아야 되겠다.
네.
어.
숭고한 뜻을 가지고 공부를 하셨네요.
네.
약간 외로움은 그럼 사치적인 감정인가?
<laughs> 어제, 어제
자기가 힘들면
아, 외로울
여기가 약간,
외로움 안 나오는
시간도
어,
건가?
없이 힘들면,
어, 여기가 약간 그렇게 치받는 경향이 좀 있어요.
외로울 시간이 없다.
예.
아, 약간 그런 거 같기도 하고.
별거 아니다, 이렇게.
아니, 독방에 가둬놓고 고문하면 외롭진 않겠죠.
외로움쯤이야.
<laughs>
그래, 그게 약간 외롭다고 느낄 만한 새가 있는 사람들이 약간 배가 부른 사람일 수도 있다.
네. 네.
이분이 왜 진보정당 지지자인가?
어,
딱 느낌이, 이거 느낌이 보수정당 지지자인데.
크게 아팠나 보네. 크게 아팠기 때문에.
근데
아,
<laughs>
외로움을 겉으로 표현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그
배가 불렀다.
아.
어, 근데 약간, 약간 삼각형이 약간 보이는데요?
아, 내가 배가 불렀어.
니네는 아직, 니네는 이걸 모른다는 느낌이 있어요.
아우.
아니 그게 아니고 저의 생각인데
매스, 예. 예.
여러분, 이건 전체적인 의견과 상관이 없는 개인적인 의견으로.
아, 근데 이게 왜 보수 쪽의 이론하고 맞아떨어지죠? 그거 아니야? 니네가 배골 봐서 모른다.
니들가 배불러 하면
아, 그런 쪽,
아,
모르는.
아 그런 게 아니고 그러니까 왜- 사실 외로움이란
아. <laughs>
아.
감정을
<laughs>
예.
외로움이란 감정을 어떤 소,
예.
꺼졌어요.
아, 괜찮아요.
아니,
그
아, 그래?
이거, 예, 요것만.
소비하거나 그런 걸 표출할 수 있는 사람들은 이제 그 정도의 여유가 있는 사람들이에요. 정말 힘든 사람들은 찍소리 할 여유도 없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음.
굉장히
그렇지만, 해도 된다.
그 제가 했던 어떤 시인 중에서는 가난하다고 사랑을 모르라는 구절을 제가 본 적이 있거든요.
들어본 것 같기도 하고.
어, 왜 가난하고 배고프고 그런다고 우리가 사랑도 모르고 재미도 모르겠냐.
사랑을 모르진 않죠. 근데 사랑을 할 수가 없잖아.
어, 근데 우리도 이거 재밌고 좋은 거 아는데 너무 배고파서 못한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헷갈리는 게 뭐냐면 배고픈 게 먼저 해결돼야 그 다음 욕구로 넘어가는지 아니면 두 가지 욕구가 상존하는데 이 한 욕구를 못해서 이걸 못하는지 그거 좀 얘기해 줬으면 좋겠어요.
뭐라고요? 다시 얘기해 주실래요?
정확히. 그러니까 여, 여기는 여기는 이 욕구 다음에 그 다음 욕구로 넘어가는 게 이제 층위가 있다는 건데 제가 하는 말은 이 두 욕구가 동시에 존재하는데 이 한 욕구가 해결되지 못해서 이걸 못했다라고 말하는 것 같다.
너무 어려운데? 아니 뭐 그렇게 뭐 이렇게 다 일반화
아, 저거 근대와 민주화를 같이 할 수 있는가, 그런 쪽으로. <laughs>
<laughs> 아, 아, 이분 재밌네요.
일반화해서 말하려는 게 아니고 그냥 뭐 그렇지 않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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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보통 외로움을 표현하는 사람들
그래서 어떤 거, 두 개 중에.
뭐 하나 둘
예. 층위가 있냐 아니면 동시에 존재?
당연히 동시에 존재하지 않을까요?
다 동시에 존재한다고 생각해요.
아, 근데 한국 정도 되는 나라면 여기가 무슨 평화 보니까 전쟁하고 있고
음.
아,
지금, 지금,
내 먹을 쌀이 없고 그런 것도 아닌데
아.
예.
그렇게 극단적인 것도 아니니까.
그 당연히 그렇죠.
물론 극단적인, 그, 뭐지?
그죠.
유엠씨라는 가수가 있어요.
아, 알죠.
예.
망한 가수요?
예? 예? 뭐라고?
유엠씨요?
망한 망한 가수.
그 유엠씨라는 래퍼가 있는데, 그 사람 저는 잘 모르지만, 그 사람이 가난한 사람들이란, 들을 위한 노래인가?
<laughs> 예.
가난한 사람 사랑에 대한 노래인가? 이런 걸 불렀는데, 그 사람이 그런 거예요.
네. 음.
이게 방송 불가 노래래요. 야한 것도 안 나오고, 그냥 가난한 사람들의 사랑 얘기를 한 건데 그랬더니 제 공감을 했다. 곰곰이 생각을 했답니다. 그, 그 공감인가?
예,
이비에스 공감? 이 동영상으로 봤는데 이게 왜 방송 불가냐?
예, 예.
가난한 사람들의 사랑이기 때문이다라는 게 있으니까 뭐지? 갑자기 얘기를 왜 했죠 제가?
예, 계속 하세요. 괜찮아요. 계속
네, 일단
어,
해.
해보세요.
아무 얘기나 하셔도 돼요.
어, 어, 갑자기 들었는데?
예. 다른, 다른 얘기 하셔도 돼요.
뭐야.
그 가난한 사람들의 사랑이어서 방송 불가가 됐대요? 가사 한번 볼 수 있나요?
그런 자기가 생각한 가, 가사는 그냥 뭐 오빠는 뭐 가난하니까 오늘은 너의 생일이야 뭐 그냥 친구들과 잘 살아 뭐 우리는 뭐 어떤 이런 이런 친구들이랑 잘 지내 오빠는 뭐 이래야 돼 이런 느낌?
어. 근데 진짜 방송 불가래요?
그래 잘 그렇다 했어요. 다시 이비에스 공감에 찾아봐.
버즈, 버즈 노래도 있잖아요. 사랑은 가슴이 시킨다라고.
검증해봐요.
예.
그, 다시.
그것도 방송 불가예요?
그건, 그건 제대로 나왔죠.
여기 왜 나온 거야, 그러면?
근데 왜, 왜, 왜 안,
모르겠어요. 방송 불가라는
<laughs> 아, 사랑은 가슴
왜 방송 불가죠? 근데 그분, 그분, 그거, 그것, 그것은 알기 싫단가?
네, 네.
예예예 예, 예,
그거 하는 분 아니에요?
우리, 우리, 우리
맞아요.
열정이 많지만 재능이 없어서 망한.
단톡방에 올려줘.
불쌍한.
지금
아 그런 건가요?
네. 아니, 그러니까 사실, 그러니까 저의 개인적, 제가 듣기로, 제가 리스, 리스너로서 듣기로는 이렇게 막 랩을 엄청 잘하고 이런 분은 아니에요.
아 그 그 뭐지? 그게 갑자기 그게 따지네. 그 사람이 가군을 안, 신경을 안 써요.
음.
가군을 신경을 안 쓴다기보다는 라임이 없죠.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막 생각하는 그 라임이라고 생각하는 게 예를 들어서 맨날 뭐 그냥 너는 뭐 하니 나는 이건 히 이런 식으로 맞추는 게 아니고 어, 일부러 맞추지 않고 그냥 그냥 조금 으르 노릇노릇 아니 뭐지?
음,
모르는 노래.
살살 풀어내는 그런 게 내 그 미국에 그 이태호 씨 있잖아요.
음.
그분이 유엠씨도 만나고 같이 얘기하고 그런 분이 아, 많이 한대요.
아.
만나서 같이 얘기하고. 응? <laughs>
<laughs> 어, 갑자기 유엠씨 얘기로 넘어가네요.
제가 그때 그분을 잘 모릅니다, 제가.
근데 유, 유명한, 유명한 노래 몇 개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을 착하게 만들어놨다 그런 건데, 그거는 이제 아는 사람들은 다 아는.
사람들. <laughs> 네.
어, 저 들어는 봤어요. 근데 정확한 가사 기억이 안 나요.
예.
가사가 그냥 막 삼성 욕하고 이런 거.
좀 비슷한 거, 좀 뭐지? 고독이랑도 좀 관련된 가사 구절이 하나 있어요. 그러니까 아파트에서 동네 할아버지가 죽었다.
이렇게, 예.
어? 근데 반, 네.
고독사 하신 거죠? 아, 아, 예.
반상에서는 이거를 비밀에 붙이기로 했다.
음.
집값이 떨어지니까.
아, 전, 전 들어본 것
또 이런 것도 있어요.
그런 가사가, 그게 가사로 써있어요.
같아요. 한번 쭉 봤네.
네.
저는.
뭐 그런 가수들이 그 누구지?
네. 음.
달빛 요정 역, 역전 만, 만, 아, 발음이 달빛 요정 역전 만루 홈런 이란 가수 몰라요?
예, 예, 예. 달빛요정의 역전 만루홈런. 예.
이름이 워낙 특이해서.
네, 달빛 요정 역, 역전 만루 홈런.
아, 저 어렸을 때 좋아했는데.
네.
예. 예.
네, 저 노래 부르는 고기 반찬 그 노래 부르는 분.
<laughs> 그 노래도 있잖아요.
그, 사계. 그 놓쳤어요. 사계 아니에요?
이게 뭐예요?
뭐지?
그거 아니야.
그 거북이 전에 노찾사에서 돌아갔네.
미싱은 돌아간다 자동. 예, 미싱은 돌아간다.
흰 구름, 흰 구름, 향기로운 흰
아, 아.
예.
구름, 하얀 얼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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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흰 얼굴.
그러니까 뭐 갑자기 뭔가 노동에 대한 얘기 나왔는데 제가 처음에 송곳이 항상 뭐 트렌드가 돼서 근데 저는 그 옛날에 잠깐 그 뜨기 전에 일 화 뜰 때 좀 잠깐 봤었거든요.
네. 웹툰으로? 예.
근데 제가 제가 물론 거기서 뛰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이동진 씨가 노무사 준비한다고 그랬죠.
예.
그거 보고 노무사 준비하는 것
노무사예요. 예.
아, 동진이 형이요?
같은데, 예, 그거 보고 노무사 준비하는 것 같은데.
저희 고등학교 선배님이십니다.
아, 그 얘기 하시더라고. 우리 후배 잘 하냐고.
아, 진짜요? 근데 만난 적이 없어요.
한번 만납시다.
<laughs>
초대할,
아, 근데 약간 이런 끈, 끈끈하네요.
언제 만나뵈야 되지?
그 후배 선후배. 난, 난 그런 거 없는데.
그냥 알고 지, 아는 거죠.
알, 아는데 만나뵌 적이 없어요.
아, 그냥 아니.
그, 뭐지? 엄청 일 학기 초에, 아, 선배님이시라고.
예.
아, 그래요. 언제 한번 연락해요. 밥 한 끼 살게 하고, 제가 연락을 안 드렸고요.
영혼 없는, 영혼 없는 그 전형적인 막 언제 한번 밥 한번 사.
아니, 이동, 이, 이동진도 그렇게 됐어?
근데 페, 근데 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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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이스북으로 막 키배 뜨고 있으면 막 조여 누르고 가고 어쨌다 하면서 나타나시고 막 그러긴 하시는데.
아, 음, 송곳니 형가 갑자기 또 여기로 가네. 근데 저는 혹시 노동 쪽에서 그래도 두 분이 좀 잘하시는 것 같아요.
아유, 전 노동에 대해서 잘 몰라요.
예, 아니, 아니,
그게 뭐죠?
노동이 뭐죠?
노동이 뭐죠? 뭐죠?
잘, 잘, 아니, 그러니까 좀 뭐 그런 사례들 있잖아요. 송곳과 같은 사례들이 좀 꽤 있나요?
다음에 보자. 노동이면.
고독 얘기, 아, 맞아요.
예. 아, 혹시 하고, 할 이야기 있나요?
고독 얘기하고 있어요.
얼굴 벌게셨네?
아, 제일 많아요. 한 잔만 마셔도 그래요.
아, 한잔 하셔도.
시위, 시위에 나가면 되게 고독하죠.
예, 예. 왜요, 왜요?
나만 느끼나?
시위 나가면?
왜요, 왜요?
어.
왜요, 왜요?
연대하는 그런 뜨거운 느낌 없어요.
아니, 근데 시위 나가면은 사실 연대, 왜, 어디가
<laughs>
연대하면 이렇게 어깨 동무 딱 하고
드림이죠? 어떤 게 웃긴 거예요?
아이, 그러니까 약간 라임이 졌어요.
연대가 웃긴 거예요.
연대하는 뜨거운 느낌 못 느껴요? 이러니까. 예, 그래서.
근데 시위, 저는 시위 나가면 항상 우울해집니다. 이게, 그러니까 누, 누가 잘못해서 이런 게 아니고, 시위 나가면 항상
네.
뭘 봤어?
여러 가지 고민이 들어요.
왜, 왜, 왜? 아, 저 고민이 들어서 고독해진다?
그냥, 뭐라,
오, 예.
그러니까, 이 고민을 막 같이 그 시위했던 사람들이랑 공유가 될까요?
이 고민을 나만 이렇게 느낀다. 공유할 수 없다.
그런
신난다.
와. 와.
여기서 이제 피자를 먹어요.
네, 지금 카메라가
어떡해? 울지 마. 근데 내 생각에는 광민이는 콩이랑 나랑 했던 얘기 훨씬 더 같아.
그러게.
그럼 나와서 하세요.
일로 오세요.
근데 뭔 일인지 기억이 안 나. 내가 그런 친구야. 이거 내 거 맞아?
대상학대 갖고 올까요?
내 거 어딨어?
그냥 이대로 있다.
내 충격이야.
오세요.
진짜, 진짜.
우리 노동 얘기 하면 안 돼요, 우리는.
나 그게 뭔지 몰라.
아까, 아까, 그 교회 법인 이야기도 하고, 노동자 이야기도 하고 했는데, 음,
응. 응.
경찰 얘기 안 해.
재밌더라고. 근데, 꺼내기 좀 그러시면 안
음.
어, 이거 셀프있어요?
꺼내고. 어? 아, 아닌데? 음, 어.
괜찮아요.
아, 이게 좀 약한 것 같아.
근데 이거 좀 마시고.
그거 물이에요, 그냥. 커피 약간 섞여서.
먹물인 거야.
동물.
진짜 맛있겠다.
어디서 살다 오신 분이지? 수도꼭지에서 녹물 나오던 데서.
만, 만만치 않은데?
<laughs>
아, 근데 나, 저는 진짜 녹물이 나와, 나오긴 했어요.
어허!
근데 이거 한 두 달 안 틀다가 틀면 녹물 나와.
아, 근데 내가 진짜 몰랐네. 아, 미안합니다.
다 몰랐나? 이거 꽤 얘기하고 다닌 썰인데. 내가 고등학교 때 고생 많이 했네.
난, 난 고시원까지만 사는 줄 알았어.
아, 잠시만 지금 좀 정신이 없죠 지금 방송.
고시원이 훨씬 좋죠.
이게 지금 저희만 있는 게 아니라 또 공부하시는 학우분들도 있어서.
뭐 아닌데.
되게, 근데 좀 시위 나가면 그렇게 울대시던데?
아, 맛있네. 아,
그래도
시위 나가면 약간 그런 거예요.
내 신먹게 그렇게
이제 그, 뭐지? 그, 칼, 칼 세이건의
단결하잖아요.
알 거야.
코스모스 이런 거 보면은
할 거야?
오늘 너무 상처를 많이 받은 날이어서.
우주에서 인간이 얼마나 작은 존재냐. 그런 거 알게 되는 것처럼 그 십만 명이랑 같이 있어 보면은
무슨 말 했어요, 근데?
나 아무것도 안 했어.
솔직히 같이 있다는 느낌보다는
아, 무슨 말 했어?
내가 <laughs> 내가
내가 되게 작은 존재라는.
저는 경험하면 이런 작은 존재들이 힘을 모아서 또 하나는 같은 목소리 낸다는 거니까 되게
야, 너 이제 이상한 거 부르지 마.
근데 나가보면은 되게 쉽지
뜻깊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오늘 제가
않아요. 그냥 나가보면은 되게 다양한 사람들이 있어서.
제가 경험이 별로 없어서
그 시위에 대해서 오늘 그 수업을 하게 됐는데, 제가 이 시위, 네, 시위에 대해서 발표, 그 사람이 발표를 하는데 그 사람 까는 건 아닙니다.
시위에 대해서.
그 어떤 해결책으로 사회를 뒤엎고 그거에 대한 시위를 답으로 내놓은 거예요.
음.
그래서 제가 그 사람이 막 사진 찍고 우리는 폭도가 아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길래 나는 그래도 어느 정도 개선이 필요하고 계속 시위는 하되 개선이 점점 해야 된다 이랬더니 저보고 삼일 운동 때라면 당신은 친일파다 이러는 거예요.
이거지? <laughs> 누가?
어떤 그 사람이 저보고 친일파란 거예요.
어디서 많이 들은 말인데.
내가, 내가 치울게.
<laughs>
아, 아, 아 이거 우겨 먹어 이거.
아, 그래?
어.
왜 그렇게 말씀하셨지?
아니야, 내가 치울게.
줘, 줘, 너네 다 먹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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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 아니, 가져온, 가져온 사람 있으면 치운 사람 우리가 해야지.
아유, 사면서 머리에.
내가, 내가 치울게.
<laughs>
이거, 이거.
네, 그래서 친일파 소리 들었나요?
그래서
왜?
네, 그 여기 옆에.
예, 만약 그래서 아 만약 이 방송 듣게 되시면 장, 당, 당신을 욕하는 게 아니고 그런 사실관계를 얘기하고 제 기분을 얘기하는 제가 사과드렸거든요.
네.
우선은 그러니까 그 어떤 발표 수업이었는데 그 사람이 그냥 외로움에 대해서 발표하겠대요. 근데 그 외로움을 외로움이 사회적인 문제다. 해결책으로 사회를 갈아엎어야 된다.
아.
그래서 난 외로움을 해결하기 위해 민중철거공회를 갔다 왔다.
아,
이러고 아니 그 해, 그 수업 발표 수업이었어요.
그게 강의, 강의 중이에요? 어, 역시 정외과가.
그, 근데 아니 정형외과 말고 다른 학과였어.
<laughs> 아, 그래?
근데 그 자기가 시위 갔다고 사진 찍으면서 그 사진 몇 장 보여주더니 이래도 폭력이 있는 폭도라고 할 테냐라고 하길래 제가 손들고 뒤에서 찍었지 않느냐.
아.
<laughs> 나 앞에 있어봤는데 망치로도 후리고 사다리로
어,
내가 있어 봤는데
후리고 하더라.
앞에서 봤대요, 앞에서.
아 계속 저보고 시위 다녀와 봤냐.
<laughs>
안 그래서 막 이런 얘기 하길래 그래서 제가 해봤다, 나 가져왔다 그래.
음.
근데 그런 일 있더라. 그냥 이런 일 앞으로 없도록 같이 줄여나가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뭐라 했더니
그분은 물대포 맞으셨답니다.
몰라요.
뒤에서 찍 뒤에서 있으면 안 맞았겠지.
나는, 나는 나와 연애 중에
그리고 막 그래 봤 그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랬더니 그 삼일운동이랑 차이가 뭐냐고 막 물어보는 겁니다.
들어간
그래서 제가 흥분해가지고 조금
가장 꼭
아, 근데 또 이야기 들으니까 최근에 제가 어떤 분 글을 봤어요. 어떤 교수님이 뭐 폭력적으로 시위를 해서 민주화 투쟁하는 게 맞냐 이랬더니 그분께서 이제 페이스북에 글 올린 게 우리 민주화, 대한민국 민주화 역사 중에서 폭력 투쟁이 없었던 적이 있느냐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네. 음. 음. 네.
그래서 제가 고민을 좀 했어요. 과거에도 그랬다고 지금도 해야 되나? 아니면은 폭력 말고는 할 수 없을 정도로 상위권이 그렇게 단단한가라고 고민을 해봤거든요.
음.
저는 아직까지 답을 못 내렸는데 혹시 나머지 세 분 중에서 이 점에 대해서 생각해 본 적 있나요?
저는 그게 되게 구체적인 문제라고 생각해요.
아, 부차. 아, 오케이.
그러니까 폭력이 관리돼야 되는 건 맞지만,
<laughs> 이분 항상, 예, 이분 항상 이렇게
네.
아니 관리되는 게 맞지만 그 폭력이 있냐 없냐가 시위의
들쳐, 이렇게. 예. 예.